9월 17일 수요일 아침을 여는 한 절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3장 1절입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모리아 산은 전에 여호와께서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셨던 곳이고 원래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으로 쓰던 곳인데 다윗이 그곳을 성전터로 잡아 놓았던 곳입니다. 뿐만 아니라 모리아산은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려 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아들 이삭을 대신하여 친히 준비해 주신 어린 양이 대신하여 죽임을 당한 것처럼 온 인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합니다. 그리고 다윗이 드린 번제와 화목제로 죄 용서함을 받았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하여 모든 사람의 죄악을 용서함을 받도록 하신 예수님의 희생과 순종을 또한 기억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신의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순종이 드러나야 합니다. 희생은 순종의 결과물이요, 순종은 온전한 삶과 온전한 희생으로 나아가는 디딤돌이 됩니다. 또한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교제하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로 하여금 우리 삶이 성전으로 지어지게 하는 토대가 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답게 주님이 걸으신 그 길을 따르기 위해 노력함으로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인류의 구속을 위해 십자가의 희생과 순종의 모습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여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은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이 잃은 것보다 주님께 받은 은혜 더욱 많음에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